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건성 피부에 좋은 로션, 크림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 제품은 이제 3종 케어로 되어 있는데 boosting 오일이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로션에, 바디로션에 섞어서 바르셔도 되고, 피부에는 이 크림에 이제 섞어서 또 바르시면은 굉장히 더 촉촉하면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유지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네, 러블리즈가 추천했던 이 보습크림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티큐라라는 아토바이탈 3종 솔루션 제품인데요. 네, 바디로션, 그리고 boosting 오일, 그리고 페이스 크림까지 이렇게 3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성분이 굉장히 순해요. 이제 유아나 임산부까지 사용하실 수 있도록 EWG 그린 등급을 획득한 제품이고요. 네, boosting 오일 같은 경우는 호호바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요. 호호바 오일은 굉장히 고급 오일인데요. 그래서 이제 식물성 오일로 피부에 편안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피부와 가장 유사한 그런 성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촉촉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용량도 이제 150ml, 그리고 바디 로션 같은 경우는 250ml, 그리고 크림은 70ml나 대용량으로 돼 있고요. 용량 대비 가격이 굉장히 우수한 상품입니다. 아토바이탈 바디로션 같은 경우는 hyaluronic acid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피부 보습막을 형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촉촉하게 피부결을 관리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바디로션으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네, 이름 그대로 아토바이탈이기 때문에 아토피 피부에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이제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제형이고요. 향이 굉장히 인공향이 아닌 이제 천연의 향이 나요. 끈적임이 많이 있는 스타일이 아니고 좀 이제 촉촉하면서 이제 산뜻한 제형으로 돼 있는 그런 로션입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boosting 오일을 같이 합쳐서 사용하면 좀 더 촉촉한, 좀 더 보습감이 뛰어난 제품이 되겠죠? 제가 한 번 더 사용을 해볼게요. 네, 로션에 boosting 오일을 이렇게 섞어서 티큐라 아토바이탈 3종 솔루션을 구매 시 세트 제품을 구매 시 불만족하시면 100% 환불이 가능합니다. 네, boosting 오일을 넣으니까 이렇게 보습감이 더해졌어요. 네, 가을 겨울철에는 이제 boosting 오일을 잘 활용하셔서 이렇게 보습이 더 있는 바디로션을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은 제가 이제 세안을 하고 온 상태인데 여기다 이제 크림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생크림 같은 제형이에요. 이쪽에는 이제 크림을 그냥 발라보고 다른 이제 왼쪽은 제가 boosting 오일을 같이 해서 발라보겠습니다. 굉장히 촉촉한데 많이 끈적이지 않는 타입이고요. 이렇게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그런 크림의 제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림에 boosting 오일을 섞어서 촉촉해요. 굉장히 촉촉하고 굉장히 촉촉합니다. 이쪽은 이제 이쪽도 좀 촉촉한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쪽에 이제 오일을 아무래도 섞어서 바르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수분감과 유분감이 적절히 조절이 됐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더 촉촉하고 보습감이 더 있는 느낌이 드네요. 지금 건조한 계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디로션 그리고 촉촉한 크림 찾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 티큐라 제품이 좋은 점은 이제 boosting 오일과 원하는 그런 제형으로 섞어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피부 관리하실 때 좀 더 건조한 피부에 사용하시기 좋다는 점이에요. 제품의 정보는 더보기란 링크를 참조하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이렇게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욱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